네, 95년 을해생 돼지띠분들, 네, 오늘은요 행운이 뒤따르니까요. 업무에도 사업에도 긍정적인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겠습니다. 연애운은 이별수가 비춰지니까요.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다행히 네, 잘 극복하시는 걸로 보여집니다. 수산업, 물, 광고업 백일한 날입니다. 83 계해생 돼지띠분들, 네, 도움으로요. 위기 모면한 날입니다. 어찌 보면요, 금전 융통도 추가로 가능해집니다. 좋은 제안이니 거절하지 마시고요. 신뢰를 잃지 않게 언행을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인연이 오래갑니다. 11년 신해생 돼지띠분들, 직장인분들은요, 말 못할 고민이 많아지는 날입니다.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니요, 잠깐 휴식이라도 가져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묶여있던 주식이나 코인 오늘 상승세 보입니다. 축하합니다. 59년 기해생 돼지띠분들, 모든 일이 될 듯 하면서 잘 안 되는 것처럼 오늘 괴로운 날이에요. 순리대로 가야 실속 챙기실 수 있고요. 스트레스 줄일 수 있습니다. 47년 정해생 돼지띠분들, 현상 유지가 중요합니다. 네, 서두르다 보면 손해보실 수 있습니다. 새 직장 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좋은 소식 오겠습니다. 돼지띠분들 오늘의 행운의 컬러는요, 초록색입니다. 네, 행운의 로또 번호 8번, 19번, 26번, 30번, 36번, 45번 되겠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